저 국왕이 미쳤나 봐 저거. 뭐? 공산당을 허용을 해? 야, 네가 죽일래? 내가 죽일래? 이러다가 칠십팔 년도에 진짜 쿠데타 시도가 한번 일어나요. 테헤로 중령이라는 당시 헌병대 중령이 있었는데 실제로 쿠데타 시도를 하다가 실패를 해요. 내란 혐의잖아요. 근데 징역 십칠 개월밖에 안 살고 나와요. 그리고 다시 중령으로 복귀를 해요. 이 말은 뭐냐면 당시에 사법부도 다 프랑코 이른바 내란 우익 카르텔이 집권하고 있어요. 아, 쿠데타 좀, 야, 좀 성공 좀 하지 하다가 이렇게 걸리냐. 테헤로, 테헤로, 잘해봐, 임마. 어? 아, 야, 징역 십칠 개월 때릴 테니까 가가지고 책이나 읽고 푸시업 하면서 몸 좀 만들고 나와. 어? 알았어? 풀려나서 들어가요. 상징적인 케이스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하냐면 카를로스 국왕은 메야도라고 하는 당시 예비역 육군 중장을 숙군 프로젝트의 실권자로 임명을 해요. 진보적인 군인이었거든요. 네가 프랑코의 떨거지들을 다 뿌리를 뽑아내라고. 그래서 철저하게 숙군 작업을 펼쳐. 그러다가 욤마야, 아까 십일 개월 살다가 풀려난 테헤로 헌병 중령이 아씨, 야, 뒤집어 엎자 해요.